해야 된다고요?
다른 X가 다 똑같다고.
아, 다시 그려야겠네.
그래서 이미 널 그렸네.
대충.
색상을 맞춰야겠다.
어떻게 하면 돼? 얘만 지우면 돼. 얘만. 얘만 잘 지워. 얘만 잘 지우면 돼. 얘를 살리려면은 두 개를 다 지워야 돼. 그러니까 얘만 지워. 빨간 거 얘만 지워. 대각선을 살살 해서 옆으로 잘 그리면 돼. 오! 오이 성공.
파란색이 안 보여.
잠깐만, 색깔 똑같잖아.
그니까요.
축이랑 색깔이 티가 안 나네.
파란색 했는데.
이런. 이게 뭐야? 색 망망.
괜찮아요.
아니 색깔 다 아니면 점점
오케이. 괜찮아요.
뭐냐 완전 좀 아쉬운데 이거 아쉬워. 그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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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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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이거 보자. 자, 중간점은 어떤 것이 중간점일까요? 어떤 상태가 중간점이게? 말로서 하면은
같은 면.
중간점은 액성이 뭔데?
중성.
중성. 왜?
둘, 물, 생성. 아니,
서술하시오. 뭐라 썼니?
아, 서술형 있구나.
아,
중간점이 무엇인지 서술하시오.
중성이 되는 점.
그죠? 어떻게 해서 중성인데?
<laughs>
중성의 상태가 뭔데 그러면?
CL이랑 Cl-랑 Na 플러스랑 개수가 똑같아요.
이온이 없을 때.
그건 아니지.
이온화가 안 될 때 아니야. 전기가 안 통할 때?
이온하면 전기 통하게 하는 거 아니야?
기본. 그러니까 산성이 뭔데? 산성.
염기. 아니, 산소.
염기라고
H 마이너스.
는 아니고.
H 플러스.
<laughs> 그래서 산성이 뭐라고?
산성은 N, 안,
예. 너희가 배우는 그러니까 고1 때로 하면 이제 용액에 수용액 보면 이제 H 플러스가 있으면 산성이고, 염기성 뭐야? 염기성은
C, 아니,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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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OH 마이너스.
OH- 있으면 염기성이고, 그러면 중성은 뭔데?
OH 마이너스랑 H 플러스랑
둘 다 있는 거?
둘 다 똑같은 양으로 있는 거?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가 보면 이제 물속에 보면은 H 플러스랑 그리고 OH 플러스 동시에 있진 않아. 오케이?
음.
너네 배우는 고1 때까지는 그렇게 알면 돼. 동시에 있지 않는다. 그럼 뭐가 돼?
이온?
좀 H 플러스 이온이야.
아,
OH 플러스 이온이고.
수용액?
아, 둘 다 이온화되는 거? 그래서 그 수용한 게 없는 거?
자, 이온화가 어떤 말 뜻이게?
물속에 녹아요.
처음에 이온 아닌 것이 이온 되는 것이 이온화야.
어.
처음부터 H 플러스를 OH 플러스 처음에 이온이고, 아니, 보면 되게 쉬운 거. 그래서 중성되는 그 중화점의 그 상태가 뭐냐, 그 중성 상태가 뭐냐면 물속에서 아무튼 보면 H 플러스랑 그리고 OH 마이너스랑 두 가지 없는 거. 나?
네?
중성이 뭐라고? H 플러스랑 OH 마이너스가 없는 거. 중성이야, 중성. 그거야, 그거.
아,
그러니까 그림에서 중성 누구야? 중성 누구야? 중성 누구냐? 누가 중성이야?
H
두 번째.
어디?
아니, 이쪽에서 두 번째.
<laughs> 두 번째 맞아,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이거 중성. 오케이? 속에 H 플러스 있어, 있어 없어? H 플러스 없죠. OH 마이너스 없죠?
없어요.
없으면 뭐 중성이야. 너 X성 뭐니?
염기성.
염기 OH
왜?
OH 마이너스.
마이너스
OH 마이너스 이고 너 X성 뭐야?
산성.
산성
왜? 그죠? H 플러스 있고 너 뭐야?
H 플러스. 산성.
H 플러스 있는 거. 그래서 중성은 H 플러스랑 그리고 OH 마이너스 둘 다 없다는 거야. 나? 우리가 그러니까 그래프에서 H 플러스랑 그리고 OH 마이너스 둘 다 없는 그 시점이 어딘데? 여기, 저기, 그죠? 여기다. 여기서는 어때? H 플러스 있어 없어? 없죠. OH 마이너스? 없죠. 이게 뭐야? 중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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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됐습니까? 중화점이라는 거. 질문, 질문. 됐나요? 중화점, 여기 중화점. 그래서 잘 다시 보면은 H 플러스랑 그리고 OH 마이너스 둘 다 없는 그 시점이고 중화점이다. 그리고 물속에서는 이제 그 H 플러스랑 그리고 OH 마이너스 둘 다 있지, 둘 다 이제 항상 그 같이 있으려고 하지 않아. 그래서 이온으로 있으려고 하지 않고 이제 같이 붙어서 물대로 한 거야. 그래서 물인데 물 가지고 이거 뭐 이온이야? 아니죠. 물 되면 이제 이것이 다시 또 분리되는 것은 거의 힘들다고 보면 돼. 또 분리 안 된다고 이렇게 기억하라고. 그래서 이렇게 알면 돼요. 질문, 질문. 문제. 자, 이 실험을 하려고 하면은 자, 비커 몇 개 필요해?
두 개.
몇 개?
비커 몇 개? 자, 시험관 몇 개?
한 개.
세 개.
시험관 한 개, 비커 한 개.
그죠, 그죠. 보통 네 가지 실험 같죠?
오.
네 가지 아니고 이어진 실험이야, 이게. 별도 실험 아니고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이렇게 하는 거야. 계속 이어진 실험이야. 그래서 이때는 비커 안에다가 그 시험관 한 개 필요하다. 하면 돼. 이거 왜 하는 거냐면 또 어떤 또 실험이 있는 거냐면 좀 달라 이게. 예를 들면 별도의 실험인데 총 5개 실험하는 거야. 예를 들면 아유 지금 그래프 같이 되는데? 잠깐만, 아 잠깐만. 어떡하지?
가자. 갑니다. 난 할 거야. 그래프 그래프. 우리 책에 나오는 건데 보자. 예를 들면 이제 HCl 좀 약간 옆으로 튀어나왔다. HCl하고 그리고 이제 NaOH 두 가지 섞는 실험인데 별도로 실험한 거. 예를 들면 총 5번 실험한 거. 그래서 예를 들면 얘 부피를 10하고 50하고, 오케이? 이때 또 다른 실험 경우는 얘 부피를 20하고 40하고, 그리고 또 다른 실험 경우는 30하고 30하고, 또 얘는 또 40하고 20하고, 또 얘는 50하고 10 하는 거. 나? 총 몇 번 실험한 거? 5번 실험한 거. 이것이 뭐냐면 그 HCl의 부피가 10일 때 NaOH 부피가 50으로 이렇게 합체하는 실험한 거야. 혼합하는 실험. 또 다른 실험 경우는 HCl의 부피가 20이고 NaOH 부피가 40이고 별도의 실험. 나? 이어진 실험 아니야. 별도 실험. 총 5번 실험한 거야. 나? 오케이. 그럴 때 서로 간의 그 같은 농도라고 하면은, 나? 같은 농도의 경우는 두 가지 부피가 똑같은 30일 때 그때가 이제 그때가 이제 중화점이다. 이렇게 알면 돼. 같은 농도일 때, 같은 농도, 같은 농도. 아이고, 이것이 중요한 거. 농도가 다르면 또 다른 의미가 돼. 됐나? 그리고 항상 시험제 경우는 농도가 다 똑같은 경우만 나오는 것은 아니야. 농도가 달리해서 나오죠. 됐나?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읽어서 그 이제 다음은 그래가지고 이제 그 같은 농도의 그 말 없으면 농도가 다른 거구나 이렇게 좀 떠올려야 돼. 됐습니까? 라고 할 때 이때가 이제 이때가 중화점, 중성이라고 하면 중성 이라고 하면은 그때 그 생성된 물, 생성된 물의 부피, 되나? 부피 경우는 띡, 띡, 띡 되는 게 이렇게 돼. 되나? 됐습니까? 이렇게 돼. 이렇게 된 모습이야. 그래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생성된 물 경우는 그 중화점일 때 가장 많이 만들어진다. 됐습니까? 서로 간에 그 다른 실험이다. 다른 실험. 처음에 그린 그 비커 실험 얘는 이어진 실험이고 얘는 별도 실험이고. 나? 그래서 뭐 추가로 집어넣고 집어넣고 계속 더 집어넣은 모습이고 얘는 별도의 실험이고. 나? 섞으면 얘 서로 섞으면 되는데 안 됩니다 이거. 나? 물론 문제에서 간혹 가다 보면 뭐 첫 번째 두 번째 섞은 경우 그때 액성이 무엇인지 다 물어보는 거 또 나오지만 그 경우 될 거냐. 아무튼 서로 간에 다 전부 다 별도 실험이다. 해줘야 돼. 됐습니까? 그럴 때 그때 생성된 물이 만일 <laughs> 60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이때는 생성된 물 얼마일까? 부피가 30, 부피가 30이야 라고 할 때 그때 중성이고, 그때 가장 많이 물이 가장 많이 만들어지는데 그때 가장 많이 만들어진 물이 60이라고 하면은 여기 다 섞으면 생성된 물 얼마일까?
40,
얘는 40. 너 얼마 이거?
20,
20. 너 얼마 이거?
40, 20.
40? 너 얼마? 20. 됐나? 이것도 왜 하는 거냐면 이제 이렇게 다 물어봐. 그래서 생성된 물이 얼마인지 다 물어본다고. 그죠? 그리고 그 값을 우리가 보면 이제 그냥 센 걸로 전부 다 계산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비교하는 거. 이럴 때 얼마면 이럴 때 얼마냐 물어보는 거. 그죠? 아프다. 그래서 이건 뭐 이제 그 문제를 봐서 다시 말하지만 문제 질문 잘 읽어서 해야 돼. 같은 농도의 경우는 똑같은 부피일 때가 그때가 이제 그 중간점이다 봐야 돼. 그래서 뭘 또 보는 거냐면 이거 하나가 이제 이온화 되면 자 H 플러스 몇 개 나오게? 한 개 나와. 이거 한 개가 이온화 되면 자 OH 마이너스 몇 개 나와 이거? 한 개 나와. 그러니까 똑같은 한 개씩 나오는 모습이다 보니까 똑같은 농도에서는 똑같은 부피가 이때가 이제 중성된 모습이다. 이게 좀 보면 돼. 아무튼 그 H 플러스 그리고 OH 마이너스 한 개씩 나오고 같은 농도이고 하니까 같은 부피에서 이때가 그냥 중성이다. 봐야 돼. 이 얘기도 왜 하는 거냐면 예를 들면 아이고 같은 농도라고 하면 HCl 이것이 10ml가 있고 할 때 CaOH2 이것이 얼마가 들어가면 내가 중성 다시 같은 농도일 때 그때 HCl이 10ml가 있고 다음 이제 CaOH가 만약 0ml가 있으면 그때 중성이 되는 거냐?
10,
아닙니다. 다시?
5?
5야 5. 5다.
5.
같은 농도에서 보면은 이것이 10ml가 있는데 얘는 얼마? 5ml 있어야 돼. 그래야지 네가 이제 중성이 된다고. 이거 뭐냐면 얘는 해봤자 하나가 이온화 되면은 하나의 H 플러스 나오는 모습이고 얘는 하나가 이온화 되면 어떻게 돼? OH 마이너스 몇 개? 두 개 나와. 또 똑같은 농도이다 보니까 똑같은 부피로 하면 안 되고 이때 그 이제 이온화 할 때 나오는 H 플러스 또는 OH 마이너스 수 개수입이 몇 대 몇인지 좀 잘 고려해서 우리가 잘 보면 돼. 네? 이것 때문에 막 하면 안 돼요. 이게. 근데 또 보면 그래프 보게 되면은 서로 간에 그 만나는 거 1대1이지. 같은 그 비다 보니까 그래프 기울기 다 똑같아. 나 똑같다 기울기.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이거 하나가 이온이 되면은 Ca2 플러스가 하나 나올 때 OH 플러스 총 몇 개? 두 개 나와. 근데 그래프의 기울기가 1대2 나와. 달라 이게. 이거. 아니 얘를 집어넣은 경우라면 얘 대신에 이렇게 좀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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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 돼. 이거 얘로 하게 되면 그때 이제 그래프 모습은 Na 플러스 말고 이제 Ca2 플러스가 이거 절반, 그 그래프 기울기 절반의 모습으로 쭉 가야 돼. 되나요? 어려워 쉬워? 쉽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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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다시 이 두 가지 별도 실험이라는 걸 좀 기억 좀 하고, 그리고 다 똑같이 다 섞어서 한번 하면 안 돼요 이게. 그리고 이제 다시 말하는데 이제 똑같은 부피에서가 무조건 다 중성이다. 이건 아니야. 이거 오케이? 됐나? 이해 가나? 그래서 우리가 문제 좀 잘 보고 잘 판단해야 돼. 그래서 이것보다는 숫자 보고 하는 것보다는 이거 위에 거 봐요. 위에 거. 그래서 생성물 가장 많은 그때가 중성이다. 그거는 저 전류를 하게 되면 이제 전류가 가장 적게 흐를 때 그때가 중성이다. 이거 되나? 그리고 이제 문제 보면은 생성된 물이 있지만 전체 용액 부피는 무시하고 다 똑같이 보고한다고. 됐나? 이거 좀 봐야 돼. 다시 똑같은 부피에서가 중성이다. 맞는 말 틀린 말? 아, 틀린 말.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이거 봐, 이거 보라고 위에 거. 그래서 생성된 물이 가장 많은 때가 그 중성이다. 이? 또 같은 농도에서 보면은 그 이온화 될 때 보면 이제 H 플러스 1개, OH 플러스 총 2개 나오니까 그때 그 부피비는 거꾸로 2대1 돼야 돼. 그래야지만 이제 중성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질문, 질문.
그럼 저 OH 뒤에 그 E 없으면은
그러면 똑같죠.
10, 10이요.
똑같아. 아니 이거 대신에 만약 이제 그 뭐 KOH 하면
10?
그럼 뭐 10, 11 더 쓰면 돼. 오케이. 이것 좀 봐야 돼. 그러니까 사실 이거 이걸 사용하면 KOH를 사용한 경우는 첫 번째 하나가 이온화 될 때 보면 이제 OH- 한 개 나오니까 똑같은 모습이다 보니까 그 같은 온도에서 똑같은 부피 해주면 이제 중성이다. 질문, 질문. 이제 냄새 안 나죠?
그래서 냄새가 안 나는 이유가 있죠. 이유가 뭐냐면 우리 사람의 코는 예민합니다. 되게 민감해. 예민하다 그 말 뜻이 뭐냐면 조금만 변화해서도 이제 잘 감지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어떤 냄새 변화가 이제 다른 것과 뭐 비교하면 조금만 변해도 어 뭐야 뭐야 하는 거. 그리고 또 어떤 또 특징이 있는 거냐면 쉽게 피로해져. 쉽게 피로하다 보니까 똑같은 냄새에 대해서 계속 맡지 못하고 좀만 처음만 맡고 시간이 지나면 잘 냄새 그것을 이제 못 맡는 거예요. 냄새가 똑같은 냄새 쭉 날지라도 똑같은 냄새를 계속 맡지 못한다는 거. 자, 지금도 계속 냄새 날 것 같은데 느낌이. 질문, 질문. 되나요? 된 거? 그래서 우리가 좀 약간 시간이 약간 남는 관계로 우리가 무엇을 하는 거냐면 pH. pH. 일단은 얘 좀 지우고 얘만 좀 지우고 얘만 지우고 아니야. 너도 좀 지우자. 아니 이거 뭘 잘 기억해 이거 모르면 안 돼? 딱히 뭐 배우는 데 없거든? 배울 만한 단어는 없어. 없는데 안 그러면 좀 나오고 하니까 기본으로 좀 알고 있어야 돼. 기본으로. 모르면 안 돼요. 자, 우리가 보면은 자, 이거 뭐라고 이게?
이온 때문에
박하 사탕은 고소해. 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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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라. 내가 만든 거.
매 맞는다고요?
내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든 거. 자, 박하 사탕은 고소해. 자, 고소하죠. 고소하면 법정으로 또 갑니다. 법정 가서 막, 자, 피고인 나오세요. 한다고. 안 나오나? 갑니다. 보면, 자, pH. pH가 뭐냐? pH는 수소 이온 농도 지수라고 그래. 참고로. 수소 이온. 수소 이온이 농도 지수를 말한다. 이거? 된 거? 그래서 수소 이온의 농도가 있는데 그 농도에 대한 지수를 말하는 거. 즉 뭐라고? pH. 얘는 이제 쓰는 그 공식은 뭐냐면 pH는 얘는 혹시 그 로그 배웠나? 로그? 아, 저 안 배웠죠? 아, 다행입니다. 혹시 로그 몰라도 돼?
블로그,
너 배웠잖아.
블로그.
블로그.
는 아니고. 자, 로그 그 H 플러스, 그니까, 수소 이온 이건데, X 농도를 우리가 표시하는 것이 뭐냐면 대괄호 한 다음에 씁니다. H 플러스 분의 1. 이것이 곧 수소 이온 농도 지수라는 거. 그리고 자, 로그이다 보니까 특별히 보면 이제 한 가지만 더 하면 마이너스 로그 H 플러스 대괄호 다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로그 그 특징이야, 이게 참고로. 그래서 보면은 이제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라고 할 때 pH가 뭐냐면 수소이온 농도 지수고 25도씨에서 25도씨에서 저어진 이 값의 변화는 0부터 14까지 있고, 그리고 이제 pH가 7, pH가 7, 7이면 이때는 뭐야? 중성이고, 그리고 pH가 7보다 작어, 7 미만. 이때가 자, 어렵다. 이때가 산성. 그리고 pH가 7 초과, 7보다 큰 거야. 7 초과가 이것이고 염기성이다. 된 거? 그죠? 그래서 7보다 조금 작은 이제 것은 액성은 산성인데 얘는 약산이고, 7보다 많이 작아, 곧 0에 가까운 모습. 그러면은 액성은 그 강산, 위험한 거. 그리고 7보다 조금 큰 경우는 약염기고, 전에 우리 쓴 거 있나? 있었지. 강산, 약산. 쓴 거 있죠? 있죠? 썼을걸? 안 썼나 아직? 아니, 아직. 그 다음 거야. 빼먹고 우리 쓴 거. 우리 보면 지금 수업한 것이 전에 우리가 산화 환원했고, 전에 그 다음 이제 산과 염기하고, 그 다음에 중화반응을 해야 돼. 근데 우리가 전에 산화하고 그리고 산염기 안 하고 건너뛰고 바로 이제 중화반응 한 거다 보니까 산염기 잘 우리 안 한 거. 아니 전에 한 거 전에 방학 때 했나? 아닌가? 안 했나? 그죠? 그죠? 7보다 조금 크면은 약염기, 7보다 더 커서 이제 14로 더 가면은 강염기, 위험한 거. 그죠? 그래요. 그 pH다. pH. pH 경우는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숫자만 알면 되고, pH 확인하는 그 것은 우리가 그 기계로 pH 뭐 측정기로 하면 되고, 아니면 뭐 이제 만능 측정기 해서 이제 pH 그 알 수 있는 그 종이 있어. 그게 종이를 통해서 이제 색깔 변화, 색 비교해서 이제 우리가 그때 pH가 얼마큼인지 우리 알 수 있는 거. 그래요. 우리 실제로는 숫자만 좀 잘 기억, 숫자만 잘 기억하고 나머지 됐어요. 질문. 됐네요. 또 어떤 거 들어가나? 어떤 거? 아, 냄새. 아, 냄새. 이거다. 아, 되고. 측정 됐고. 됐죠? 오케이. 일단 그 우리 책에 나온 거 한번 말로서만 좀 하면은, 자, 산성화가 뭐야? 산성화?
산성화 뭐 하는 거게? 산성화.
H 플러스가 많아지는 거.
산성화는 산성이 되는 거니까 pH가 7보다 더 작은 거. 오케이? 이때 산성화 되는 모습인데, 물론 그 자연적으로 보면 이제 그 B의 경우, 우리 내린 B는 산성 B는 처음부터 아니고 이제 원래 B가 약간 산성이야, 약간 산성. 그래서 산성비 경우가 좀 더 심한 산성인 것이 그 지금 산성비인데, 점점 지금 현재 보면 이제 산성화 되어 있는 그 모습이고, 산성화 되는 거니까 일단은 이제 그 공기 중에 있는 CO2가 이제 그 이 특징이 뭐냐면 물에 좀 잘 녹아 들어가게. 그래서 물과 만나요. 뭐가 되게 이게? 물 안 배웠지? 얘는 이제 만나면 H2CO3 돼. 이러면 탄산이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산성이다 보니까 얘도 이온화가 돼. 근데 얘는 모습은 두 개의 H 플러스 더하기 CO3 E 마이너스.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H 플러스가 하나 나와. 총 두 개가 있는데 하나만 나오는 거. H 플러스 하나 나오고 플러스 HCO3 E 마이너스 되는 거. 그냥 물속에서 이렇게 이온화가 돼. 참고로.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 일단 산이 그 성질인데, 산의 성질이 뭐냐면 그 탄산칼슘 CaCO3 랑 잘 반응한다. 이거. 이것이 이제 이것이 탄산칼슘인데, 이것이 뭐냐면 우리 조개 껍데기 또는 산호 껍데기야. 성분. 이거랑 그 산성이랑 잘 만나, 산성이랑 잘 반응해. 반응한 것이 없어져. 그럼 어떻게 돼? 조개가 보면 조개 껍데기가 없는 거야. 산호가 보면 산호 그 이제 그 껍데기가 없는 거. 그럼 어떻게 돼? 안녕. 산성화, 산성화. 된 거. 되십니까? 그래서 우리 그 이제 해양 생태계가 파괴되는 모습이다. 이렇게 좀 떠올리면 돼요. 별로 안 좋아요. 아, 냄새 난다. 아. 질문, 질문.
끝.
그래서 뿌니 가뿐이 우리 다음에 우리가 이제 산과 염기 하면 돼. 아무튼 이제 우리 두 가지 실험, 이거 두 가지 실험. 처음 별도의 실험이다. 봐야 돼. 그래서 첫 번째 비커 경우에는 하나의 비커에다 그 식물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집어넣은 거고, 는 총 별도의 다섯 번 실험한 거고 다르다. 뒤에 문제도 있으니까 문제 풀어봐 이거. 다음 시간에.
아.
그렇죠. 다음 시간. 시우.